바보 같아도 눈 감아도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.
다 같이 한 곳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달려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고, 그냥 세븐틴이 제 인생 같고 멤버들의 인생 같고 저한테 세븐틴은 제 모든 거죠. 인생.
저는 가족들하고도 이, 이 정도로 붙어 있어 본 적이 없어요. 절친 가족과 나의 힘?
어떤 때는 정말 친구 같고, 어떨 때는 정말 가족 같고, 어떨 때는 형제 같고, 아 모르겠어요. 그냥 너무 다양한 존재예요, 멤버들은.
저라는 사람의 아주 큰 본질적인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.
옆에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서 약간 말 안 해도 약간 좀 뿌듯한 느낌이 있어요. 약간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, 세븐틴.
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막 뭐 이런 시간들마저 나는 너무 좋았고, 그래서 멤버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 꼭 전하고 싶고 사랑한다는 말은 조금 오글거려요, 저는.
사랑해요.
<laughs> 아니 아니 일곱 대 나왔어.
의미가 어딨어요. 뭐 당연히 가장 옆에서 소중하고 없으면 정말 속상하고 힘들고 할 것 같은?
저한테는 열두 형제가 있는 거예요, 정말로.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너무 소중한 사람들이죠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라스트. 하나, 둘, 셋.
오늘 옆으로 쿱스야 잘 지내니? 얘들아 우리 쿱스처럼 해맑게 웃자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제가 아파서 쉬고 있을 때도 멤버들이 그렇게 해주는 걸 보면서 나도 함께 있다고 생각하는 만큼 쟤들도 그런 생각을 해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좋았고, 추억을 함께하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도 있죠.
하나, 둘, 셋. 라스트. 하나, 둘, 셋.